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떡통령 쑥못난이 백이십육 위. 맛있는 영양간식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깔끔하게 포장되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. 든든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송현떡집 영광 모시송편, 흑임자 고소함이 가득, 쫄깃한 떡 속에 숨겨진 풍미가 일품이에요. 스무 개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지금 바로 맛있는 떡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경기떡집 쑥이티떡 열 개 입 한 박스를 만 칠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싱그러운 쑥향 가득한 떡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채워보세요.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달콤함이 당신을 사로잡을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고운집 모듬찰떡 냉동으로 맛있는 간식 어떠세요? 든든한 영양간식, 부모님 선물로도 좋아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든든한 아침을 위한 영양찰떡. 떡함지에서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점 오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이십사에서 마흔여덟 조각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아침, 지금 바로.